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굶어 죽는 걱정을 막연히 하지 않나요? 제가 항상 <laughs> 그랬거든요. 딱히 살면서 크게 망해본 적이 있는 건 아닌데요. 그래서인지 그런가? 맨날 툭하면 좀 잘 안 되거나 뭐 그런 상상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경기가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들릴수록 저의 불안이 더욱 커지고 있거든요. 저 같은 불안을 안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동안 불안해서 뭐 회사도 다녀보고 퇴사도 해보고 개인 사업도 해보고 열심히 살다가 구십만 유튜버도 돼보고 그렇게 했는데도 신기하게 삶은 항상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도무지 안 망할 것 같은 사람들을 찾아서 좀 살펴보게 됐어요. 제가 그래도 그림을 전공했다 보니까 관찰력이 꽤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진짜 안 망할 것 같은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망해도 금방 돌아오는 사람들, 자기를 굳건하게 해가는 사람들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진짜 잘 안 된다고 해도 되게 건강히 돌아오기도 했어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굶어 죽지 않고 오래가는 사람들은 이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겁이 많다. 물론 큰 일을 턱턱 해내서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이 분명 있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그 사람들 굉장히 겁이 많은 사람들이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망할 걱정을 많이 해서 항상 되는 방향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되게끔 하고 노력을 뒤에서 숨어서 엄청 많이 하고 겁이 많아서 그런 사람들이 결국엔 노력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강연을 가면 항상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너무 불안하다. 이 불안을 어떻게 잘 다스릴 수 있냐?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겁이 많아서 오히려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애초에 굶어 죽을 만한 <laughs> 그런 리스크가 큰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대비를 잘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리 걱정을 하다 보니까 불안해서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뭔가 그 불안을 실행의 원동력으로 쓰는 사람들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뒤에서 숨어서 노력하는 사람들 많다고 했잖아요. 이 사람들이 진짜 겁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제 주변에 일찍이 어린 나이에 무언가를 성취한 사람들도 보면 그런 조바심이나 아, 내가 이런 거 뒤처지고 싶지 않은데, 나는 이런 거 잘하고 싶은데 욕심이 있는 동시에 두려움도 많이 느낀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오히려 성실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듣고 아, 나는 겁이 많은데 이거를 좀 잘 활용해 볼 수 있겠다 하는 용기를 얻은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겁이 많다면 그걸 어떻게 잘 쓰는가? 리스크 관리, 그리고 내 실력 관리에 쓰면 된다. 그러면은 겁 많은 성향을 오히려 잘 활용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동시에 저도 이제 겁이 많고 제가 기질 검사를 해봤는데 위험을 회피하는 성향도 굉장히 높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적응해서 사냐면요.
겁이 애초에 많은 사람이니까 내 몸 안에 겁이 쌓이지 않도록 그거를 그때그때 잘 처리하는 것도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몸 안에 뭔가 걱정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조금만 잘못돼도 불안한 <laughs> 사람들인데 그게 쌓이면 훨씬 불안지수가 높아져서 다른 일을 하려고 해도 그냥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되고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겁이 많은 게 오히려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일정량을 넘어가면 다른 일을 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되므로 그 겁들을 일찍 일찍 작은 사이즈일 때 잘 처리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인상 깊게 읽었던 책 중 하나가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인데 자기관리의 첫 번째 장에서 나오는 내용이 걱정을 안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걱정을 해야 잘 대비할 수 있지만 그 걱정을 어느 정도는 잘 컨트롤하고 덜 하는 것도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해내야 그게 이제 잘 성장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일단 성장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좀 머쓱하긴 해요. 제가 막 자기개발 유튜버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걱정이라는 걸 잘 쓰면은 이것도 약이 된다. 근데 이게 너무 쌓이면 좋지 않으니까 요거를 잘 컨트롤하면 좋을 것 같다. 일단은 이 영상을 들으러 온 분들 자체가 겁이 많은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똑같이 겁이 많은 사람으로서. 아무튼 그렇고요. 두 번째로는요. 사실 진짜 오래가는 사람들 그리고 진짜 품격 있는 사람들은요. 타인을 배려할 줄 알고 매너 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택시를 탔는데 굉장히 좀 흥미로운 택시였어요. 그 택시기사님이 회장님, 사장님 이런 사람들 전문 운전기사를 했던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분께서 자신이 모신 두 명의 사람의 이야기를 해줬어요. 한 분은 사장님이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악독한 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는 호텔에서 운동하는 동안 기사님이 저녁 식사를 하고 오면은 밥 냄새 난다고 막 뭐라고 하고 자기는 막 두세 시까지 과음하는데 기사님이 밖에서 다 기다리게 하고 그리고 이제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출근해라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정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부리고 막 이렇게 했었대요. 그럼에도 이제 기사님이 그 횡포를 견딘 게 자식이 대학교를 가면 학자금을 지원해주겠다라고 해서 견딘 건데 그것도 자식이 대학을 입학하기 바로 전해에 이제 그런 복지를 없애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이제 화가 나서 퇴사를 하고 다른 회장님을 기사로서 모시게 됐다고 하는데 그분은 정말 항상 자기가 비싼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 국회의원을 만나거나 막 귀한 분들을 만나도 김 기사 여기 앉아서 먹어 하면서 항상 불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기사들 끼니도 같이 챙겨주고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챙겨주셨대요. 그리고 선물이나 케이크나 비싼 과일들도 많이 받잖아요. 그런 것도 아, 김 기사 이거 집에 가서 가족들이랑 나눠 먹어 하면서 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결국에는 이제 회장님께서 나이가 많이 드셔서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분의 장례식에 너무 많은 화환이 와서 화환이 들어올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 리본만 잘라서 그걸 다 놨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고 그리고 훌륭한 분이셨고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기억에 많이 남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말했던 그 사장님이 과연 그 사업을 진짜 잘 오래 할 수 있었을까? 물론 돈 아끼고 이기적으로 하니까 또 오래 했을 수는 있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떠나갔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제가 마지막에 말하는 오래가는 사람들, 그 굶어 죽지 않는 사람들 특징으로 사람과 잘 있을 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충족이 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좀 외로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오래가는 사람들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 혹은 같이 일하지 않더라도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매너 있게 하고 항상 겸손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건, 사고를 그리고 범죄 같은 거를 저지를 그런 계기가 아예 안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로 채널 운영 잘하는 유튜버 이야기 이런 것도 잘 듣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꽤나 겸손한 경우가 많았다. 뭐 모두가 그렇지는 않지만 아무튼 이것도 조금 오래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덕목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요, 세상의 불공평함을 이해한다인데요. 이거는 사실 세상 그 자체를 이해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어떠냐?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근데 세상은 불공평한 거야, 이런 거는 맞지 않아 하면서 한탄하고 공평한 세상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내가 방법을 찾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세상이 잘못된 거니까 내가 잘못된 게 아니야 하면서 내가 맞출 방법을 찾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뭔가 잘 해내고 오래가는 사람들 보면은 그 불공평한 구조를 알고 자신의 약점을 잘 알고 그래서 그 약점을 보완하거나 아니면 강점을 살리는 방식으로 세상의 불공평함을 오히려 받아들인 사람들이 적응력이 좋더라고요. 사실 이 오래가는 사람들 했을 때 제가 마음속에서 막연히 떠올린 사람들은요, 유재석님이 있고 아이유님이 있고 백종원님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의 인터뷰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자신의 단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인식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뭘 더 잘해야 될지 이런 걸 맞춰가면서 더 노력한 사람들이더라고요. 근데 세상은 왜 이렇게 생긴 사람을 좋아하지? 세상은 왜 뭐 이런 것들을 원하지? 이런 맛을 원하지? 그런 것들만 생각하다 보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놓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뭔가 계속 이어나간 사람들은 그 불공평한 세상의 모양을 받아들이고 나의 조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낸 사람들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자전거나 수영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배워놓으면 잊어버리지 않는 몸의 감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많이 감각해 보는 거? 세상이 자꾸 공평해지고 좋아지길 바라기에는 세상은 또 계속 안 좋아지는 <laughs> 부분이 있고 계속 뭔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저는 이게 약간 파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아, 내가 마음에 드는 파도가 없으니까 나는 서핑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영영 파도를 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 나는 내가 이런 작은 파도부터 탈 수 있으니까 조금 얕은 곳에서 해봐야겠다. 혹은 우리나라 파도는 나에게 조금 거치니까 뭐 발리나 오키나와나 다른 나라를 가봐야겠다. 아무튼 내가 할 수 있는 방향 내에서 내게 주어진 조건 내에서 뭔가 우리가 다른 대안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파도가 내가 원하는 모양을 기다리지 않고 내가 정말 다양한 파도를 타봐야지, 그러면서 내가 점점 저런 파도도 타봐야지 하면서 적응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적응력이 좋으면 그게 이제 굶어 죽지 않고 오래가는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도움을 청할 줄 안다는 건데요. 오래 가는 사람들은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매너 있어야 된다고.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더 그 사람 곁에 많이 머물거든요. 근데 그 사람 곁에 많이 머무는 게 왜 중요하냐? 결국에는 오래 가는 사람들이 혼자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연예인 생각을 좀 더 많이 했어요. 연예인이라는 게 얼마나 잊혀지기 쉬워요. 저는 근황올림픽 채널 보면서 그 생각하거든요. 와, 이 사람은 진짜 안 잊혀질 것 같았는데 여기 나오네. 그런 걸 보면서 근황올림픽에 나오지 않고 항상 내가 하는 게 근황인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뭐 유재석님, 아이유님, 백종원님 뭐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분들 생각해보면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같이 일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내가 못하는 부분은 도움을 청할 줄 알고 기꺼이 기댈 줄 알면서 같이 협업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그냥 혼자 하고 싶었거든요. 왜냐하면은 누구랑 같이 하면은 제가 그 사람에게 임금도 줘야 되고 그 사람에게 내가 시간도 써야 되고 막 이런 게 너무 아깝게 느껴졌었어요. 근데 드로우 앤드류님이 꼭 팀원을 모집하라고, 같이 일하면 진짜 멀리 갈 수 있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서 제가 편집자님을 구하면서 이렇게 지금은 팀원이 많아져서 세 명이 됐거든요. 근데 이연 채널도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대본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건 여전히 직접 다 해요. 근데 이런 거를 더 잘할 시간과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임금을 주고 나누고 이렇게 하면 내가 돈을 덜 벌지 않을까? 고정지출이 많아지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시간이 많아지고 함께 하니까 더 할 일이 많아지면서 저는 수익도 이전보다 훨씬 많이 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오래가는 사람들, 기업들 생각해보면 항상 혼자 한 게 별로 없어요. 결국에는 곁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것에 도움을 청할 줄 아는 사람, 일을 같이 나누고 함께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진짜 오래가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를 좀 정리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겁이 많아서 미리 발빠르게 실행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매너 있게 행동하고, 불공평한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실행하고, 또 함께 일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오래 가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아직 서른한 살밖에 되지 않아서 깨달은 거라 뭐 부족함이 많을 수도 있는데요.
저의 채널 구독자에 생각보다 장년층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퍼센트로는 한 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뭔가 해주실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요. 진짜 오래가는 사람들. 저는 아직 많이 못 봤잖아요. 주변에서만 이렇게 어깨 너머 매체로만 본 거니까. 주변에서 보고 진짜 아, 이런 사람들 오래 가더라, 잘하더라 하는 분들 있으면 댓글에도 같이 의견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좀 오래 가고 싶어서 <laughs> 고민이 많은데요. 꾸준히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셔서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이 없습니다. 항상 제 채널 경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